<laughs> 그런 말이 있잖아요. 의지는 유통기한이 있다. 무제한 식대 vs 24일 연차요. 안녕하세요. 프리윌린에서 프론트엔드 개발을 맡고 있는 우종원이라고 합니다. 이전에 태련쌤이 저한테 고마워 릴레이 지목을 해주셔가지고 이렇게 나오게 됐고요. 되게 어떤 질문이 있을지 기대가 되네요.
코드 리뷰 하나도 없는 팀 vs 코드 리뷰 내가 다 봐야 하는 팀.
저는 코드 리뷰 제가 다 보는 팀 선택할 것 같습니다. 많은 팀원의 코드를 보게 돼서 조금 힘든 부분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팀원들이랑 소통하는 계기가 될 것 같거든요. 이제 좀 더 많이 소통하고 왜 이렇게 짰는지 이런 거를 얘기하면서 핏 같은 걸 맞춰가면서 좋은 팀 만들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평생 타입스크립트 없이 살기 vs 평생 프레임워크 없이 개발하기.
저는 평생 프레임워크 없이 개발하기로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프레임워크는 결국에 뭐 시간이 걸릴 수 있거나 더 좋지 않은 구조가 나올 수 있겠지만 저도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하고 같이 일하는 팀끼리도 그 자체만의 프레임워크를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런 부분은 이제 대체를 할 수 있는데 타입스크립트 같은 경우는 약속을 짜놓은 형태고 그거를 브라우저에서 돌아가게끔 하는 그런 구조이기 때문에 조금 더 필요하다고 생각해서 네. 저는 자정 퇴근 후 집 도착했을 때 발견한 장애 바로 대응하기 선택하겠습니다. 사실 저는 휴가 가서도 대응을 해야 되는 상황이라면은 대응하는 게 맞다고 생각은 하지만 저희 팀 다른 쌤들이 저의 뭔가 빈 자리를 채워주실 거기 때문에 걱정을 내심하지만 그래도 문제는 없을 거라고 이제 믿고 있고요. 제가 무리하게 뭔가 휴양지에서 <laughs> 저도 대응하겠다 이렇게 했을 때 저희 팀원 쌤들이 오히려 더 걱정하시거나 더 부담스러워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
팀원분들이 그렇게 실제로 생각하시는 거죠.
<laughs>
<laughs> 느리지만 깔끔한 코드로만 개발하는 동료, 빠른 속도로 기능이 동작하도록 만들기만 하는 동료.
굳이 한쪽을 고르자면 불편함을 주지 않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하지만 그런 유저한테 적기에 어떤 서비스가 나가거나 이런 게 좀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편이어서 그래도 빠른 쪽이 낫지 않나.
워라밸 챙기고 지금 연봉의 70%, 매일 야근하고 지금 연봉의 120%.
워라밸 챙기고 지금 연봉에를 선택하겠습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야근을 하든 아니면은 회사에서 살면서 일을 하든 그렇게 해도 괜찮다 이렇게 뭔가 생각했던 쪽이었는데 그런 말이 있잖아요. 의지는 유통기한이 있다. <laughs> 무제한 식대 vs 24일 연차요. 저는 무제한 식대를 선택했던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법정 아마 연차로 <laughs> 15일인가 나오는 걸로 생각해서 충분하지 않나 라고 생각해서, 근데 이제 무제한 식대 같은 경우는 엄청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다 보니까
성장하고 있는 스타트업 vs 유명한 대기업.
성장하고 있는 스타트업 선택하겠습니다. <laughs>
<laughs> 말씀하시면서 이미 웃고 계신데.
전자가 저는 충분히 가치 있다고 생각해서 사실 저도 전자를 먼저 선택한 거였거든요. 그래서 그 이유가 대기업 같은 경우는 이미 많은 시행착오 끝에 어떤 갖춰진 정형화된 프로세스가 있고 그냥 그거에 따라서 되게 제한적인 역할을 맡아서 하는 부분이 있는데, 그런 부분도 물론 도움이 되겠지만 처음 좀 시작하는 입장에서는 되게 여러 가지 역할을 맡더라도 다양한 경험을 해보고 어떤 부분이 조금 더 내가 더 좋은 영향을 미칠 수 있는가 한번 경험해보는 것도 되게 의미 있다고 생각해가지고, 그리고 그 과정에서 엄청난 성장이 있을 거라고. 네. 저는 이제 뭐 개인적으로 할 때는 최신 버전을 항상 시도해 보려고 하고 사용하는 편인데, 팀에서 일할 때는 구버전을 사용하는 편이 조금 더 낫지 않나? 그 이유는 구버전은 아무래도 이제 저희 팀뿐만 아니라 전 세계의 모든 개발자들이 사용하고 되게 검증된 라이브러리니까 문제가 일어날 일이 거의 없다고 생각해서 그쪽이 좀 더 안전한 것 같습니다. 작은 단위까지 최신 버전을 맞출 수는 없겠지만 큰 변화 같은 게 있을 때 우리 프로젝트에서도 적용할 수 있겠다, 이런 게 좀 검토가 되면은 적용하려고 시도하는 편인 것 같습니다.
최근에 좀 썼던 프로그램이나 이런 게 좀 있을까요?
관심 있게 봤던 거는 저희 팀에서는 일반적으로 프레임워크 중에 리액트라는 라이브러리를 쓰는데요. 그게 이제 조금 더 어떤 템플릿 같은 거를 반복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템플릿을 만들어서 조금 더 빠르게 개발할 수 있는 툴인데, 그런 것과 좀 비슷한 영역에 있는 Angular라는 프레임워크가 있어요. 그게 리액트와 어떤 점이 좀 다르고 아이디어를 얻을 수 있는지 궁금하게 돼가지고 최근에 한번 관심 깊게 봤던 적이 있는 것 같습니다.
프리윌린 알고 왜 지원하게 됐었는지.
이전 회사에서 이직을 마음 먹었을 때 채용 공고 같은 데서 나오는 그런 문구들이 있잖아요. 우리는 이런 걸 중요하게 생각하고 이런 거를 지금 갖춰져 있다, 이렇게 말하는 부분이 있었는데, 그런 부분이 제가 딱 그 시기에 갖추고 싶었던 그런 역량이었고, 팀에서 뭔가 내가 일하면은 그런 부분을 많이 배울 수 있고, 그리고 나도 관심 있는 만큼 기여를 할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해서 지원해야겠다 생각을 가졌던 것 같습니다. 그게 갑자기 기억나네요. 교육에 대한 가치를 말씀하셨던 영상이 되게 떠오르는데, 교육의 뭔가 평등, 교육이 어떤 사람들에게만 전파되는 게 아니라 조금 더 그거를 이제 누구나 접근할 수 있게 그런 서비스를 만들어서 이렇게 다양한 사람들이, 그리고 좀 더 많은 사람들이 그 교육을 이제 받게끔 하고자 한다, 이렇게 했던 게 되게 마음이 움직였던 것 같아요. 힘듦 없이 다녔던 회사인 것 같아요. 그 이유가 복지적인 부분도 있지만 최고의 복지는 팀원이다, 이런 말도 있잖아요. 같이 일하는 프론트엔드 팀 쌤들도 항상 좋으시고 개발팀에서도 되게 좋고, 그런 어떤 협업하는 과정에서 힘들거나 끙끙 앓거나 이런 점이 없었던 것 같고, 그런 점에서 가장 좋았던 것 같습니다.
프리윌린의 자랑할 만한 개발 문화.
그런 게 없는 것 같아요. 다른 회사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조금 더 명확하게 직급이 있을 수도 있고, 그 직급에 따라서 뭔가 해야 되는 역할이나 이런 게 되게 명확하게 있을 것 같은데, 프리윌린 같은 경우는 그런 경우는 거의 보지 못했고, 직급이나 이런 거 상관없이 진심이고, 또 진심인 만큼 아니면은 자기가 더 영향을 끼치고 싶은 만큼 큰 일을 맡거나 그렇게 되는 경우가 되게 많이 봤던 것 같아가지고 좋다고 생각했습니다.
팀리더 장점 3가지.
팀원분들의 생각을 들어주려고 하신다? 그리고 결정 내리실 때도 되게 깔끔하신 것 같아요. 네. <laughs> 그리고 세 번째로는 서비스에 대해서 이제 개발할 때 고민거리가 있어서 논의하러 가거나 이랬을 때 항상 이제 흔쾌히 받아주셔가지고 그런 부분 좋은 것 같습니다. 프리윌린에 지원하는 개발자분들은 프리윌린의 어떤 뭐 개발 문화나 이러한 점이 뭔가 개발적으로 갖춰져 있겠다 이렇게 생각하셔서 지원해 주셨을 것 같은데, 자신이 조금 더 영향을 미치고 싶은 만큼 누구나 충분히 역할을 맡을 수 있고 그런 개발을 할 수 있고 제품을 유저한테 보일 수 있어가지고 그런 부분이 이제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점에서 프리윌린 개발팀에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